아우, 뭐 이런 데 와서 하지?
그러다 보니까 더 이제 만나면 반갑겠죠.
어우, 무슨 뭐 진짜 왕궁에 온 것 같으네, 여긴 또.
여기 소녀 한 명 더요. 소녀 감성 김영옥 씨의 보좌관으로 저도 동행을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의 얼굴이 조금 약간 상기됐어.
아, 지금 너무 기다리다 보니까 기다리다 지쳤는가야. 지쳤어, 지쳤어.
선생님 얼굴에서 웃음이 지워지지 않아 지금. 웃음꽃이 피었어 선생님 얼굴에.
에휴, 몰라. 아, 우리의 영웅을 만나러 간다네. 그냥 그 소리에 좋아가지고 그냥. 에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웃자 세상아 대박 날 테다.
뭐 악순 안 할게 미안해. 아우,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이뻐, 이뻐. 아, 이 사람 이뻐. 안녕하세요. 아우, 뭐 악순 안 할게 미안해. 아우, 너무 좋아. 이뻐, 이뻐. 아, 이 사람 이뻐. 아, 이뻐. 아.
영탁이라고.
와, 그래. 알지 뭐, 다 알지 뭐. 다 만지고 싶은데 못 만져. 미안해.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유, 잘해, 이쁜 거.
영웅이 여기 있어.
아유, 잘해, 이쁜 거.
영웅이 여기 있어.
잘 지냈어요? 아, 뭐 내가 뭐 굳이 영웅이만이 아니야. 아유, 회령포에 내가 죽었네.
아유, 감사합니다.
엎어져가지고 죽었네, 내가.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회룡포로 돌아가련다.
엎어져가지고 죽었네. 이 사람은 뭐 여러 가지를 너무 자체가 많고 이게 아주 그냥 힘이 좋은 노래를 해가지고 아우, 이뻐. 네네. 내가 사윗감으로는 1순위라고 몰래 몰래 들어. 나이가 많은데 어머머머 나이가 많은데 어머머머 영웅이가 제일 나중에. 어머머머 영웅이가 제일 나중에. 잘해, 이뻐.
영웅이 여기 있어.
아.
나이가 많은데. 어머머머, 영웅이가 제일 나중에. 아유, 무슨 꽃을 줘. 아유, 얘, 아유, 무슨 꽃을 줘. 아유, 이거 되레 내가 꽃을 받으면 어떡하냐. <laughs> 아유, 아유, 어머, 고마워. 눈물이 나네, 그래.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돈 손 만지지 말라 그래서 안 만지는데.
함 같은 느낌인가?
돈 손 만지지 말라 그래서 안 만지는데.
함 같은 느낌인가?
아우, 좋아라.
이거 저희 잘 나눠서 먹겠습니다.
아우, 좋아. 아유, 과일 주려고 그랬더니.
아니, 또 좋아야죠.
너무 어머, 아우, 이뻐라.
동원아.
여기 있으니까 내가 여기 멤버인 것 같아. 잘 지냈어?
아우, 이뻐.
너무 오랜만에 잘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
너무 오랜만에.
자식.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볼 때마다 너무 좋았어.
아유.
내가 언젠가는 널 이렇게 찾아올 줄 알았어. 나중에 사인도 받을 줄 알았어.
뭐야, 연습하고 너무 힘든 후일 것 같아서 오래 볼 수도 없을 것 같고, 근데 어떻게 프로가 또 이렇게 저기 하면서 본다고 그래가지고 결례를 하는 거야. 아니, 미안해. 너무 이쁜 사람을 실제로 봐서 죽겠다, 얘. 너는 다른 거는 그만두고 어떻게 조그만 놈이 그런 노래를 그렇게 하냐. 아우, 놀라워. 어떻게 조그만 놈이 그런 노래를 그렇게 하냐. 아우, 놀라워. 그래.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돌아올 길 없는데 비가 맺히게 그 누가 울어 울어 검은 눈을 적시나.
들어보면, 아우, 진짜 그 매료되게 돼 있어. 난
영화 가까이서.
네. 아이고.
너무 좋아하셔서 어떤 면에서는 나는 그냥 뭐라고 불러야 되니? 이제는 영웅이라고 불러야 되니?
아유, 그럼요. 그럼요.
<laughs> 그냥 옛날에 불렀던 대로. 맞아. 영탁이도 그렇고 영웅이도 그렇고. 그래서 나는 방송을 통해서만 이렇게 너희들을 알았는데 선생님은 여러분들 너무 사랑한 나머지 막 공부를 하셨어. 영웅이는 어떤 사람이고 뭘 좋아하고 어디서 살고 어머니는 뭐 하시고 할머니는 어떤 성격이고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셔가지고 너무나 잘 아는.
<laughs> 아니야.
혹시 노래뿐만 아니라 임영웅 씨 인적사항도 거의 다 알고 계세요? 네, 임영웅의 고향은,
포천이라고 그러잖아. 그냥 뭐 생일이 6월 달인가 봐.
생일은,
나와서 생일상 차리는 거 어머니가 차려가지고 같이 와서 먹는 거 다 봤지.
좋아하는 음식,
오징어찌개. <laughs>
기가 막힌 또 오징어찌개 이것도. 아우, 기가 막힌다.
맛있어?
키.
아, 키? 182.
그래도 진짜 덕후네요, 덕후.
그런 거는 몰라. 잘 모르고 나는 뭐가 좋아하냐면
뭘 좋아하고 어디서 살고 어머니는 뭐 하시고 할머니는 어떤 성격이고.
자는 할머니하고 둘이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밥 사 먹고 그럴 때 그런 거 다 봤어, 모든 걸. 그래서.
너무 아름다우세요.
맞아.
너무 고우시고 젊으시고요.
아유, 아유, 꼼꼼해서 그래.
맞아.
너무 고우시고.
아유, 아유, 꼼꼼해서 그래. 주름 바가지야. 그건 그렇고 미안해. 시간 뺏는 게 미안하다고. 조금 쉴 텐데.
선생님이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는 말씀하셨는데 새로운 삶을 사는 것처럼 여러분들을 만나면 가슴이 콩닥콩닥 뛴다고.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고. 여러분들을 만나면 가슴이 콩닥콩닥 뛴다고. 그래서 그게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고.
아니, 그런데 글쎄 보고 또 보고 또 돌려보고 또 돌려보고 이게 내가 그럴 줄은 몰랐어. 솔직히 고백하자면 내가 이게 뭐지? 그러면서 가슴이 두근거리고 그 저기 객축전들 할 때 뭐 다 거기서 거기였지만 그래도 그 뭐 할 수 없이 고백이라면 누가 1등 했으면 그런 거 꽂힌 건 있잖아.
네.
그래갖고 있다가 안 되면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막 가슴이 뛰는데 뭐 이게 뭐지? 나한테 이런 게 있었나? 그런 생각을 다 했고 무아지경으로 들어갔었어.
목요일마다 너무나 열심히 보셔가지고 내가 어느 날 전화를 드렸어. 선생님 또 보고 계시는 거죠? 그랬더니 전화를 대충 받으시는 거야. 그러더니 그 다음날 전화가 예, 미안해. 내가 그걸 보느라고 네 말이 귀에 안 들어온다.
아니 그렇게 이렇게 몰입해서 볼 때 저게 뭐 아무리 좋은 사람이 전화를 해도 못 저게 할 정도로 내가 이러니 뭐 우리 온 국민을 이 저기 청년들 전부가 정말 효도를 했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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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게 해주고 뭐 다 좋았지 뭐 다 뭐라고 말할 수가 없이 다 좋았어.
근데 막 이렇게 선생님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노래하는 그 가사들이 있잖아요. 그 노래 가수가 따로 있잖아. 근데 자기네들이 부른 노래는 그냥 자기들 노래야. <laughs> 어떤 느낌?
선생님께는.
선생님께는. 그래서 그 노래를 가사를 다 적어서
긁혀서 차 안에다 놔두고.
그냥 이렇게 다 차트를 만들어 놓으시고 하고 한 페이지 넘기고 하고 한 페이지 넘기고.
아니야. 내가 인생은 그렇게 흘러 한 번에 비우는데. 내가 저기 좋은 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해서 끝까지 다 가사까지 다 외운다. 여기 뭐 데스파시토라는 거를 우리 데스파시토라는 거를 우리 데스파시토라는 거를 우리 손녀딸이 원어로 한 걸 그렇게 좋아해서 조금 수준급이야. 그 집애가 그 음악 좋아하는 수준이. 어머, 그 영웅이가 노래하는데 할머니 너무 잘 불러 이러는 거야. 할머니 너무 잘 불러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머 너도 그랬냐? 나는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그러고 듣는데도 좋더라. 첨밀밀 해도 또 그것도 모르는데도 그렇게 또 좋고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어 다. 영탁 씨는 뭐 말할 수 없이 무슨 뭐 찐찐찐이어서부터 해가지고 또 그 먼저 막걸리니 뭐니 여기는 또 뭐 또 걔는 찐또배기를 요즘에 찬또배기 찐또배기 뭐 잘못 얘기해서 웃기는 거 뭐 거기서 에피소드로 얘기하자면 본인이 왜 싸이의 챔피언 하자고 그러지.
뼈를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챔피언 음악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네가 챔피언 네가
그때 난 일어나서 펄펄 뛰고 방이 내 방이 무지 넓은데 같이 뛰었어. 그냥 그런 재미로.
선생님 살짝 좀 오늘 젊어지신 것 같아요.
참 행복해. 이제 그만 얘기하자.
<laughs>
됐어. 우리 나가.
좀 여유로울 때 선생님 같이 뵈면 좋은데
응?
그래.
여유로울 때 시간을 두고 뵈면 좋을 텐데.
글쎄 말이야. 이런 때 이제 오지 않으면 볼 수가 없으니까.
아이고.
아.
근데 사실은 이수근이가 지가 친하다 그러면서 뭐 밥 먹는데 모시고 갈 수 있다 그래서 아, 난 그렇게 치사하게는 못 가.
네. 네.
나중에 내가 초대할게 이러고 말았어. 그래, 아유, 더 이쁘다 아들 보면.
너무 진짜 너무 고우세요. 저희
진짜 너무 고우세요.
아니 곱기는 아유 얼른 장가가.
네.
저요?
얼른 장가가.
저요?
딴 사람은 걱정 안 하는데 더 냉기 더 냉기.
다 같이 한 번에 가려고.
여긴 좀 그래도 여유 있어. 저긴 좀 덜 여유 있지만 <laughs> 제일 여유 없으니까 빨리 먼저 스타트를 해야지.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스타트를 해야지. 얘가 색시감이 생기면 되겠어.
제 생각인데 동원이가 제일 먼저 가지 않을까.
얘가래. 이 친구
아, 동원이.
16살짜리가 저기 뭐야 저 청혼했는데 어떡하려고 그래. <laughs> 다 봤어.
그거까지 다 보시고.
하나도 안 본 거 없어.
우리 연희 씨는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 16살이.
아, 16살이구나.
어떻게.
연희양 안녕하세요. 임영웅입니다.
오빠, 저 진짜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진짜 사랑해요. 오빠, 저 진짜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
많이 울었어.
너무 감사합니다.
뭘 감사해. 뭐 이 친구는 얘기하기가 싫어서 안 하는 거야. 뭐 몇 가지 노래가 다 내가 아는 노래라서 그랬고.
안아드려.
아니, 안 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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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응, 응. 그래, 우리 손녀가 보면 또 좋아하겠다. 데스파시토.
알지, 알지. 너무나 좋아해서 엄마 미용실에 가서 사인도 해놓고.
네, 이야기 들었습니다.
선생님.
송우리라는 동네가 있는데 네, 거기에 저희 어머니 가게가 미용실을 하세요.
미용실.
근데 이제 거기에 임영웅 엄마 미용실 한다는 걸 아시고 엄청 많이들 찾아오셔서 김영옥 선배님께서 왔다 가셨다고 가게 오셔가지고 사진도 찍고 가시고.
그냥 어딘가 이렇게 왔지. 그래서 2층에 올라가서 저 미용실 구경하고 속으로 이렇게 보고 그랬던 거야. 그래서 사진 찍었더니 또 그걸 또 보내서 나왔고 그랬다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예, 뭘 또 놀래, 놀래기는.
놀라죠, 선생님.
아유, 그래. 남자.
선생님 오늘 소원을 한 가지 푸셨네요.
예, 그래. 아니, 지금 또 두근거려. 됐어, 이제. 그만. 나가자.